안녕하세요. 채권상품부 구혜영입니다. 어, 브라질 기준금리가 사실상 인상이 종료됐습니다. 이번 통화정책회의에서 이십오 비피의 금리 인상과 십오 퍼센트대 기준금리에서 상당 기간 동결할 것을 중앙은행이 선언했습니다. 이렇듯 통화정책의 변곡점에서는 자본차익 그리고 어, 캐리 메리트가 상당히 유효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브라질 채권 유망해 보입니다. 현재 브라질 현지 금융기관은 어, 연내 인하 가능성에 베팅 중입니다. 당사 및 글로벌 주요 아이비 기업들은 어, 브라질의 금리 인하 시점을 내년 삼월로 전망하고 있지만 브라질 현지 금융기관은 올해 연말 인하가 가능하다라고 베팅하고 있습니다. 일부 통화정책위원은 연내 인하 가능성을 실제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배경으로 글로벌 신흥국 펀드 플로우도 브라질에 유입되고 있는 중입니다. 하반기 소비 둔화 및 연체율 상승이 확인될 경우 금리 인하 시점이 앞당겨질 가능성에도 염두에 두어야겠습니다. 절대적인 캐리 매력과 통화정책 변경을 투자 기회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천십오 년과 십육 년 이렇게 기준금리가 동결되던 시점에 기준금리는 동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국채 십 년 금리는 최대 오백 비피까지 하락한 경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 년 이후에도 기준금리가 동결되는 과정에서 국채금리는 대략 이백 비피 정도 하락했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금리의 동결이 상당 기간 지속된다고 감안했을 때 현재의 금리는 고점 대비 대략 한 백오십 비피 정도 하락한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판단해 본다면 추가적으로 기준금리가 동결되는 상황에서도 추가적인 금리 하락 여지는 충분히 있다는 판단이 됩니다. 향후 기준금리 인하를 결정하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로 판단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인플레이션, 두 번째는 재정정책에 대한 부분, 세 번째는 실질금리입니다. 인플레이션은 어, 브라질은 기대 인플레이션이 금리 결정에 직접적으로 반영이 됩니다. 소비자 물가가 명목적으로 사 점 오 퍼센트를 하회하면 선제적인 인하 검토 가능성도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재정 흐름 또한 상당히 중요한데요. 브라질 국채 수요 및 환율 안정은 재정 신뢰에 크게 좌우됩니다. 적자폭이 시장 신뢰를 회복할 수 있는지가 금리 결정의 핵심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질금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브라질 중앙은행의 목표는 실질금리를 중립 수준인 대략 육 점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회귀시키는 것인데요. 현재는 실질금리가 대략 한 구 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판단이 됩니다. 만약 실질금리가 구 퍼센트를 하회하는 경우에는 금리 인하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금리가 더욱더 인하되는 데 유리한 조건과 어, 금리 인하의 제약 조건을 이 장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렇습니다. 통화정책의 변곡점은 채권 투자의 최적 타이밍입니다. 이번 통화정책에서 아홉 명 전원 만장일치로 기준금리 인상이 결정되었고 상당 기간 기준금리가 십오 퍼센트에서 동결될 것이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이렇게 통화정책이 인상에서 동결로 전환되는 시점에는 채권 투자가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높은 이자와 자본이익을 동시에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브라질 금융기관에서는 어, 상대적으로 연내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어, 중앙은행과 그리고 당사 또 글로벌 주요 아이비들은 내년 삼월 정도로 첫 번째 인하 시점을 전망하고 있지만 브라질 현지 금융기관에서는 어, 인플레이션의 기대감이 빠른 속도로 낮아지면서 올해 연말에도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있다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향후에 금리 인하에 대한 시점은 인플레이션, 재정 흐름, 실질금리 수준에 따라서 변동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절대적인 캐리 매력과 통화정책 변경을 투자 기회로 활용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상품에 대한 상세 정보는 이 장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채권상품부 구영이었습니다.